여러분, 밥 먹었어? 안녕하세요, 싸요입니다. 아, 오늘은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피자를 먹어보려고 하는데 어떤 피자를 먹을까 하다가 동네 스쿨피자에서 콤비네이션 피자와 그냥 치즈 피자 촬영을 준비하면서 한쪽을 먹어가지고 지금 시간이 밤 열한 시가 좀 넘었는데 이 피자를 먹고 얼마나 후회를 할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칠천 원, 이게 육천 원. 이 가격 치고는 되게 맛있네요. 피자스쿨. 요거는 그냥 치즈 피자. 사온 지가 얼마 안 되는데 벌써 식어가지고 딱딱해요. 돌려 먹어야겠다. 저는 콜라 대신 피자 먹을 때 우유랑 먹습니다. 확실히 콤비네이션이 더 맛있어요. 아, 확실히 전자레인지 돌려오니까 냄새부터 다르네요. 음, 확실히 뜨거워야 맛있어. 음, 확실히. 음. 이거 먹으면 제가 아홉 쪽을 먹은 건데 피자스쿨 피자는 한 판 정도, 성인이면 한 판 정도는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피자스쿨 사이즈로 한 판 정도.
음. 그리고 피자를 이렇게 먹다 남은 걸 냉동실에 넣어놓으면 보통 다음날 이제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잖아요. 그렇게 먹어도 맛있는데 프라이팬에 불을 약하게 해갖고 그대로 얹으신 다음에 뚜껑을 이렇게 덮어 놓으시면 오븐처럼 구워져요. 다시 새 피자 같이 되고 좀 수제 피자 같은 맛이 나요. 저는 요거 냉동실에 넣어놓고 다시 오븐처럼 구워서 먹어볼 예정입니다. 마지막 한 입. 피자 좋아하시는 분들은 브랜드 피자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동네 스쿨피자에서 간단하게 사와서 간식으로 먹기가 편리한 것 같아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